음, 맛있어? 물 좋아? 딸꾹질도 멈췄어요, 이제? 이제 딸꾹딸꾹 안 해? 선이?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이쁘다. 어, 물은 다 먹은 것 같은데 그걸 계속 잡고 있네. 아직도 물이 나와? 물 조금밖에 안 줬는데 엄마가. 이제 없지? 없는데도 먹고 <laughs> 싶어요. 으씨, 없어 이제? 없어 이제 선아. 거기다 먹어도 물 안 나와 거기는. 어, 없어 없어 이제 없어. 삐졌어? <laughs> 자, 여기 선이. 물 없어. 자, 갖고 놀아 이제. 왜 안 나와? 왜 안 나와? 없으니까 안 나오지. 물 없어. <laughs> 물 없어. 음, 이제 주세요. 이제 없어요. 주세요. 자, 빠이빠이. 물 빠이빠이. 으씨. <laughs> 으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요. 자.